이게 알베르게인 것 같은데 되게 다들 오래된 건물인 것 같고 여기가 입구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 멀리 close라고 써있네요. 다른 알베르게로 가봐야겠습니다. 이상해서 검색을 해보니까 제가 정문을 크게, <laughs> 정문이 이렇게 크게 있는 걸 모르고 뒷문으로 돌아간 거였고요. 저는 항상 길을 찾아도 뒤로 돌아가는 길을 찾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인생인 것 같기도 하고, 다행히도 공립 알베르게가 열려 있으니까 오늘은 부담 없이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Hola. 론세스바이스에서 처음으로 알베르게 도장을 받았고, 오늘 숙박이랑 저녁 그리고 내일 아침까지 해가지고 삼십육 유로를 지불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있는 작은 건물이 제가 오늘 묵게 될 숙소입니다. 어, 되게 막연했는데 그 직원분들도 되게 친절하고 잘 적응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첫 인상이 되게 좋고 잘 왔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첫 느낌을 갖는 게 굉장히 귀한 일이잖아요. 그래서 이 감정을 잊지 않고 앞으로 살면서 두고두고 돌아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한참 헤맸는데 대체 수용되고 있는 포사다라는 호텔이고요. 이십사 번 방이 따로 있었고요. 사 번 칠십일입니다. 생각보다 열악해서 큰일 났네요. 일단 올라와서 젖은 거를 정리하고 캥거루 시트 커버를 씌우고 침낭을 잘 펴놨습니다. 이제 내려가서 뭐가 있는지 좀 탐색해보고 씻고 조식까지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 가게 될 길인 것 같고, 음, 네, 일단은 다시 밖으로 나왔고요. 어, 여기가 원래는 일반 그냥 숙소인데 지금 저쪽에 보이는 국립 알베르게가 축소 운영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대체로 시설을 만들어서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반 숙소랑 같은 개념의 건물이고, 지금 안쪽이 너무 조용하고 그래서 잠깐 나왔고요. 빨래가 잘 안 마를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뭐 세탁기나 뭐 이런 것도 없고, 일단은 다시 올라가서 씻고 몸을 데운 다음에 시간 누워서 조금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관리를 하고 공용 공간에 라지에이터가 긴 게 있어서 이쪽을 선점했습니다. 참 다행입니다. 해질녘 하늘이 너무 예쁘죠? 후식을 먹으러 갑니다.
English, no.
술을 다 먹고 치킨이 나왔습니다.
We will all meet again in Christmas, I think.
저녁을 먹고 나왔는데 여기는 강원도보다 더 어두운 것 같아요. 칠흑 같은 어둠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보여주는 것 같고, 어두웠을 때 출발하면 진짜 무서울 것 같네요. 어, 지금 외국인들과의 식사를 태어나서 처음으로 해본 것 같은데 영어를 잘 말할 줄, 말할 수가 없어서 되게 아쉽다는 느낌이 많이 들-, 많이 들었고, 그래도 영국이나 미국에서 온 사람들은 없었는데 다들 기본적인 영어는 다 할 수 있는 사람이어서 서로 의사소통하는 걸 가만히 듣고 있기만 했는데, 뭐 리투아니아에서 온 분도 있고 우크라이나에 살지 않는 우크라이나인이 있고 포르투갈인이 있고 뭐 독일인이 있고 막 그랬는데, 뭐 열 몇 번 까미노를 온 사람도 있고 처음으로 온 사람도 다양한데, 어쨌든 자기들끼리 신나서 재밌는 얘기를 많이 했는데 기억에 남는 <laughs> 얘기는 별로 없었고요. 그냥 오늘 뭐 몇 킬로 걸었냐, 몇 시에 도착했냐, 뭐 이런 얘기가 주를 이뤘던 것 같아요. 어쨌든 뭐 이런 소소한 얘기들을 하면서 저녁을 먹으니까 서로 도움이 될 것 같고, 어, 한국분도 그 부자끼리 오신 팀이 있었는데 마찬가지로 영어를 잘 못해서 소외당하는 <laughs> 느낌으로 있다가 먼저 올라가셨고요. 내일 아침도 다들 같이 먹는 것 같으니까 아침에 그분들과 한국말로 원활하게 의사소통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올라가서 자겠습니다. 아, 저녁을 먹고 오니까 빨래가 아주 잘 말랐습니다. 너무 기분이 좋네요. 아침. 네, 조식을 먹으러 갑니다. 다들 아침부터 분주하네요. 어, 제가 일찍 올랐습니다.
I was just uh, arriving.
네, 조식을 먹고 올라왔고, 비가 그렇게 많이 내리지 않는데 비가 하루 종일 내린다고 예보가 돼 있어서 어떻게 입고 가야 될지 고민이 됩니다. 비옷을 잔뜩 챙겨와도 너무 불편해서 입지 못하는. 네, 두 번째 날 시작이고요. 지금 비가 오고 지금 카메라 렌즈 앞에 비가 묻어가지고 약간 흐릿한데 닦기 귀찮아서 그냥 놔뒀고요. 이렇게 기록, 기록하는 것도 나름의 재미가 아닐까 생각하고, 오늘은 주비리까지 가는 일정이고 구글맵에 찍어보니까 이십이 킬로미터 정도 되네요. 그래서 어제는 산을 오늘 오르고 좀 빨리 걷고 좀 긴, 긴 거리라서 힘들었다면 오늘은 아주 무난한 여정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덟 시 사십 분인데 아마 열두 시, 한 시 사이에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별일이 없으면 오늘은 즐기면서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Buen camino. 친구들이 먼저 떠나는데 앞에 보이지도 않아서 지금 여기로 가는 게 맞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우거진 숲으로 들어가는데 표지판도 잘 없고 지금 괜찮은 거겠죠? 저기 앞에 강아지가 저를 노려보고 있는 것 같은데 저한테 달려들지 않겠죠? 물이 끈이 묶여있는 건가? 너무 노려보는데 괜찮은 건가? 끈이 묶여있는 건가? 비 맞아서 힘든가? 쏘리 쏘리. 힘내 친구야. 와, 너무 멋있습니다. 와, 방치된 지 오래된 집인 것 같습니다. 풀이 무성하네. 아, 안내를 안 보고 그냥 막 걸어왔더니 이상한 길로 가고 있었습니다. 저에겐 흔한 일이죠. 네, 여기 버젓이 이렇게 표지가 있었는데 그냥 가버렸네. 다시 숲으로 진입합니다. 친구야, 같이 가자. 친구야. 오, 깜짝이야. 놀라지 마. 맛있어? 맛있게 먹어. 너는 안 먹어? 너가 우두머리인가? 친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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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올라. 친구야, 친구야, 친구야.
응? 분명 여기 길인데 막혀 있습니다. 왜 그러는 거지? 일단은 그냥 담을 넘어서 가보겠습니다. 네, 오늘 코스는 아직까지는 되게 평이하고요. 힘든 지점이 별로 없어 보입니다. 네, 어제 천고지까지 올라왔었으니까 아마 내려가는 길만 남은 것 같고, 네, 방금 에스토니아 모녀는 제가 지나쳤고, 저 앞에 어제 밥을 같이 먹었던 한국인 부자가 있어서 한번 가서 얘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어, 거의 다 따라잡았는데 아버지께서 화장실 가신다고 해가지고 인터뷰를 실패했고요. 어, 어제 로비에서 아드님이랑 얘기할 기회에서 잠깐 얘기를 했었는데 아버지가 먼저 어, 순례길에 오자고 제의를 했, 어, 아드님이 좀 우울증을 앓고 있었는데 지금 좀 괜찮지만 그래도 그런 것들이 아마 걱정이 돼서 좀 넓은 세상으로 같이 나오자고 하셨던 것 같고, 순례길이 완료되면 마다가스카르에 선교활동하러 가시는 것 같아요. 교회에서. 그것도 한 달 정도의 일정이고 총 두 달 정도 잡고 출발한 것 같습니다. 아버지의 강단도 정말 대단하시고 저는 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되게 부럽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오늘 주비리까지 오는 일정이라고 했는데 다 알베르게에서 만날 수 있으면 조금 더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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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걷다 보니까 오늘은 서울 둘레길 같은 느낌이 너무 강하게 듭니다. 되게 지옥 같았었는데 계속 이런 길이 나오면 좌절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비가 갑자기 많이 오고 있습니다. 정말 지옥 같네요. 어, 비가 생각보다 너무 많이 와가지고 곧 있으면 마을에 도착하는데 마을에서 스커트랑 스패츠를 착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상의는 이 아크테릭스 옷이 제법 성능이 괜찮은 것 같아서 조금 더 입어보도록 하고, 그리고 배낭이 걷는 게 젖는 게 좀 걱정이 되는데 오늘 일단 적셔보고 알베르게에 도착해서 어떻게 결과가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Don't lose yourself on the way to yourself. 좋은 말이네요. 어, 곧 마을인 줄 알았는데 마을이 한참 남았고요. 지금 헤일의 바지가 기본적으로 발수는 되는데 지금 오래 노출돼서 다 젖었고 신발도 슬슬 젖어오는 것 같습니다. 정말 지옥 같고요. 저의 나태한 게으름과 귀찮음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고 내일부터는 준비를 철저히 해서 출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원래 저기로 가야 되는데 뭔가 범람한 느낌이 들어서 우회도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 아유, 오늘 야, 와. 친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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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아까 예상했던 마을로 왔는데 여기도 쉴 곳은 없어 보이고 어차피 다 젖은 것 같아서 그냥 주비리까지 킵 고잉 하겠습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저기 친구들이 있습니다. 어제 그 친구들인지 한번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두 친구들과 잠깐 얘기를 하고 왔는데 한 명은 French 사람이고 한 명은 우크라이나 사람이고 어제 얘기를 좀 했었는데 어, 일단 우크라이나 사람은 갈 수 있을 만큼 가서 지루하지 않게 경험하는 것이 목표인 것 같아요. 되게 대단한 것 같고 French 사람은 뭐라고 말하는데 약간 불어 억양이 너무 세서 제가 알아듣지 못하는 정도의 발음이라서 잘 못 들었습니다. 일단 저는 오늘 주비리를 가고 있는데 주비리에서 멈추는 친구는 없는 것 같아요. 조금 아쉽고 일단 지금 뒤에서 쫓아오면 또 영어로 말을 해야 되기 때문에 빨리 걸어서 도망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주비리 사 킬로미터 진득하게 숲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라산 같은 느낌이 드네요. 무언가 저를 가로막고 있지만 굴하실 수 없지. 이겨내버리고 말았습니다. 비가 조금 잦아들었고 주비리도 거의 다 왔습니다. 지금 열두 시 반도 안 되긴 했는데 오늘은 너무너무 여유있게 하루를 마무리해 볼 생각입니다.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말 끝나기 전부터 비가 또다시 들이치기 시작했습니다. 말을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눈물이 핑 돌 것 같은 문구네요. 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 저 도착할 수 있을까요? 이게 저의 마지막 기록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지금 비가 와서 산책길이 물길이 생기는데 지금 조금만 더 지체하다가는 진짜 뭔가 급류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조금 속도를 내서 내려가 봐야 될 것 같아요. 큰일 났네. 혹시 모르니까 제 마지막 영상일지도 모르는 저의 얼굴 기억해 주시고요. To be continue. 진짜 큰일 났어요. 지금 빨리 뛰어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뛰어서 주비리에 왔고요. 얼른 알베르에 가서 지금 모든 게 왕창 다 젖었는데 잘 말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보면 리오라는 알베르에 일단 가볼 거고요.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리오라는 알베르에 왔고요. 어, 다행히 사람 말이 빈 상태고 비수기다 보니까 오자마자 직원분께서 음, 뭐 하기 전에 젖은 거부터 다 말리라고 해서 준비를 하고 올라와서 난로 옆에 옷 젖은 것도 다 말려놓고 그 다음에 돈을 지불하고 나서 지금 이 층 침대에 배정이 되었고 어, 시원하다. 이 몸이 춥거나 그러진 않은데 그러니까 굉장히 놀라가지고 저는 내려가서 입었던 옷에 대해서 빨래를 좀 할 거고 점심 간단하게 먹고 저녁 시간까지 좀 쉬는 시간을 하겠습니다. 여기는 어제 그 갔던 숙소보다 컨디션이 훨씬 좋아가지고 어제 거기는 살짝 곰팡이 냄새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불편했는데 여기는 깨끗하기도 하고 그래서 오늘은 침낭을 따로 깔지 않아도 될 것 같은 생각인데 그래도 깔긴 해야겠죠? 수건도 제공해주고 간단하게 올 줄 알고 되게 마음 먹었는데 사람 자만하면 안 되는 라는 교훈을 받게 되는 이 일차였습니다. 빨래도 다 했고 아까 그 우크라이나랑 독일 친구는 오늘 갈 수 있으면 간다고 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여기서 또 만났고요. 오늘 밤에도 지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의 자켓은 아직 냄새가 나지 않아서 따로 빨래는 안 해도 될 것 같고 어, 신발이 문제인데 아까 씻고 나서 신문, 신문을 개어놓긴 했는데 여기가 너무 축축해서 역부족일 것 같거든요. 뒤쪽으로 와가지고 신문을 좀 교체하는 방식으로 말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난로 앞에 빨래도 다 널었습니다. 비가 계속 많이 오네요. 야, 비가 많이 옵니다. 이 마을도 굉장히 아름답네요. 여기 조리할 수 있게 조리기구 있고 음, 굉장히 좋습니다. 어제 그 아버지와 아들이 뒤늦게 도착했습니다. 오늘의 저녁입니다. 요리하기 좀 까다로워서 네, 레토르트를 샀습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지금 이 친구들과 지옥의 썰라는 게임을 하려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참 순수한 게임이네요. 야, 밤이 되니까 약간 디아블로라는 게임에 나오는 그런 곳처럼 느껴지네요. 지금 비가 계속 와가지고 빨래가 하나도 안 말라서 정말 큰일 났고요. 신발은 더 마르기가 어렵지만 안쪽에서는 아까 계속했던 지옥의 썰라는 게임으로 한 1시간 정도 즐겁게 놀았는데요. 역시 유럽인들은 뭔가 주변 나라를 돌아다니는 게 거리낌이 없어서 그런지 나라 자체를 추측하는데 되게 능하고 아시아 팀이랑 유럽 팀이랑 나눠서 했는데 완패했습니다. 우물안 개구리 같은 심경을 느꼈고요. 다음에 할 때는 좀 더 박학한 지식으로 이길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하고 푹 자도록 하겠습니다. 지야. 네, 아침이고요. 어제 신문지를 한 세네 번 갈고 마지막에 신문지를 엄청 우겨놓은 탓에 신발도 대충 다 마른 것 같고요. 어제 치열하게 습기와 사투했던 빨래도 대충은 다 마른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밖에는 비가 지금은 오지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오늘 계속 비가 온다는 예보가 있으니까 와우, 오늘은 스패치와 여러 가지를 다 착용하고 잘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해가 뜨니까 말도 안 되게 이쁜 하늘이 나왔습니다. 와, 진짜 이쁘다. 신발끈을 다시 묶고. 네, 오늘 아침은 바게트와 커피, 약간 꿀꿀이죽 같은 그런 에이미가 준 초코바입니다. 에이미. 네, 지금 여덟 시 사십육 분이고 정리를 다 했고요. 이제 길을 나서 보려고 합니다.
Going?
I'm going to Pamplona.
I'm Pamplona.
아,
See in Pamplona because there's many uh, albergues there. So if I don't see you, I wish you bon camino.
Yes, yes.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Please say hello to my friend.
Hello.
Hello, Amy.
Hello.
Hello.
안녕.
<laughs> See you. Buen camino.
Um, can I give you a hug?
아, God bless you.
Gracias.
Thank you. 어, 친구들과 인사를 다 하고 나왔고 어제 만났던 친구는 다 첫째 날 만났던 친구여가지고 좀 더 친근하게 저녁과 아침을 보낼 수 있었던 것 같고, 여기 호스트인 에이미도 되게 친한, 친화력이 좋고 한국말도 몇 개 할 줄 아는 게 있어서 되게 빨리 친해졌던 것 같고, 어제 저녁에 같이 했던 지오게서라는 게임이 진짜 재미를 한껏 도와, 돋궈준 것 같습니다. 이 순례길에서 해서 더 재미있을 수 있었던 게임 같고요. 오늘은 팜플로나까지 걷는 일정이고 한 이십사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 지금 아홉 시가 조금 덜 된 시간이니까 한 한 시, 두 시 전에 도착할 수 있도록 오늘도 열심히 즐겁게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긴 주비리입니다. 아, 그리고 어제 일기예보를 확인하니까 사 일 정도는 주구장창 비가 내리는 걸로 확인했었는데 오늘 돼보니까 이따 오후 전까지는 비가 안 오는 걸로 돼 있더라고요. 오늘 되게 비가 온다고 생각해서 되게 걱정했었는데 오늘은 나름 편안한 걸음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너무 안심하면은 또 방심한 사이에 뭔가 또 들이 닥칠 수도 있으니까 살짝은 좀 긴장하면서 오늘의 비가 오지 않는 순례길을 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꿈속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 풍경입니다. 스페인 와서 처음으로 공업의 어떤 물체가 보이네요. 뭔가 자원을 캐는 시설 같은데 무시무시합니다. 오늘도 하나를 올렸습니다. 로레나 답이 좋겠다. 행복해라. 어? 어? 카메라로 잘 나타날지는 모르겠지만 이 풀의 색감이 되게 독특합니다. 한국에서 볼 수 없는 느낌이고요. Come, come.
Calming forest.
Yes.
Calming forest, yes.
이 친구 상당히 잘 걷습니다. 저랑 속도가 비슷해요. 신발이 젖어서 샌들로 갈아 신고 가는 게 좋겠다고 해서 잠깐 쉬고 있습니다. 어, 한 절반 정도 이상 왔고 팜플로나까지는 한 두 시간 정도 더 걸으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열한 시고요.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여기서 고양이를 처음 봤습니다. 한번 소통해 버렸습니다. 이반이 다리가 지금 상태가 안 좋아서 오늘 팜플로나에 같이 가서 같이 알베르게를 찾아서 오늘 저녁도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 신기한 인연이네요. 와, 너무 멋있습니다.
Ivan, uh, this video will be uploaded on my Instagram. Say hello to my friend Korea.
I am your friend.
아, okay.
<laughs> Hello, my friends.
<laughs>
I'm his friend.
Buen camino.
Buen camino.
아, 지금 삼 일째인데 스페인의 큰 도시는 지금 처음 와보는데요. 지금 파리랑 굉장히 다른 느낌이 있고 론세스바이스나 주비리랑 또 확연히 다른 느낌입니다. 거긴 시골 마을이기도 해서 그렇지만 어, 어쨌든 지금은 지금이야말로 약간 스페인에 도착한 느낌이 나네요. 일단은 마리아라는 알베르게에 지금 가고 있고 곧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곳은 Portal of France라는 곳입니다. 와, 다 왔습니다. 지금은 약 한 시가 좀 덜 되는 시간이고 그 아홉 시 정도에 시작했으니까 한 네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요 으리으리한 외관입니다. 체크인을 합니다. 아, 여기 원래 성당 같은, 성당 같은 건물이었던 것 같은데 개조해서 지금 대형 알베르게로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무시무시하네요. Wow, washing machine is free. 오, 엘지. 네, 지금 팜플로나의 마이 마리아라는 알베르게 아니고요. 이반과 점심을 같이 먹기 위해 기다리고 저기서 이반이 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무사하게 끝나서 다행입니다.
It's for now because you have another one here.
Uh, pochos con guindillas.
This one, this one, uh, this one, and this one, the Sagardoa. 사가르도아 시드르라는 걸 마십니다. 육 도 정도 되는 스페인의 사과 와인이라고 하네요. 기분이 <laughs> 좋습니다. 첫 번째 요리는 돼지고기가 들어간 리조또 사가르도아랑 같이 먹습니다. 소고기를 먹습니다. 스페인 놈들 엄청난 레어로 고기를 줬습니다. 마지막으로 브라우니와 아이스크림입니다. 에반과 맛있게 점심을 먹었고요. 지금은 저는 심카드를 새로 사기 위해서 팜플로나 오렌지라는 그 핸드폰 취급점이 있나봐요. 그쪽으로 걸어갈 거고, 알베르게랑은 그렇게 멀지 않은 곳이라서 금방 갔다 올 수 있을 것 같고, 오늘은 씻기 전에 운동을 한번 해보고 그 이후에 세탁기로 오늘 입었던 옷을 세탁할 거고, 그 이후에 씻고, 그 이후에 내일 먹을 장을 보고 저녁을 또 먹고 그리고 하루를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가면 갈수록 알베르게에 사람이 없어져서 내일은 또 얼마나 사람을 못 만나게 될지 걱정이, 걱정이 되고요. 어쨌든 가보겠습니다.
갔다 왔는데 백 기가짜리가 이십 유로 정도 한다고 하고, 근데 패스포트가 필요하다고 해서 다시 가지러 돌아가는 중입니다. 지금 이반이랑 데카트론 쇼핑 중입니다. 그가 갑자기 시계를 산다고 해가지고 길 산책하다가 들어왔어요. 아, 여기 약간 팜플로나의 중심가 같은 곳인데 건물이 또 프랑스와는 다른 특색으로 너무 멋있는 것 같습니다. 와우. 이반이랑 저기서 사진 찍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어요. 는 오늘 제가 묵을 알베르게의 강당 같은 곳인데요. 지금 여기가 원래는 성당 같은 걸로 사용하다가 지금 알베르게로 개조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양쪽에 이렇게 시트, 침대 시트가 쭉 있고 가운데 공터가 있는데 뭐 다른 용도로 쓰기도 하는 것 같아요. 뭐 요가 클래스 이런 거 붙어 있는 거 보니까 아무튼 공터가 있는 바람에 오늘 이 생각을 실행하게 됐고, 어, 원래는 처음 오자마자 첫날부터 그 간단하게 맨몸 운동을 매일 하면서 조금 더 튼튼한 몸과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계획을 했었는데 첫날도 좀 힘들었고 어제도 비를 너무 많이 맞아서 힘들어가지고 실행을 못했고, 또 이렇게 큰 알베르게는 그렇게 흔하지 않아서 어, 이렇게 공간을 낼 수 있는 곳도 없고 바깥에는 계속 비가 오고 그래가지고 오늘 이 지나면 또 언제 또 다시 할지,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지금 해보려고 하고요. 어, 얼마 전에 그 홍범성님 채널에서 나왔던 맨몸 운동인데 그게 간단하게 하기 되게 좋아 보여가지고 일단 하려고 합니다. 그 WOD 같은 형식으로 진행하는데 AMRAP 방식이고요. 이 분, 이 분, 이 분 해서 버피 이 분, 푸시업 이 분, 에어 스쿼트 이 분 이렇게 해서 AMRAP으로 최대한 할 수 있을 만큼 할 수 있는 만큼 이렇게 진행하는 게 룰이고, 그 홍범성님은 원래 대단하시니까 중간에 쉬는 시간을 부여하지 않았는데 저는 그러지 못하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일 분씩 넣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몸은 무거운데 근력은 굉장히 없, 없는 편이라서 처음에 도입부만 들어가고 영상은 잘릴 거고요. 어쨌든 열심히 팔 분 동안 수행할 거니까 한번 지켜봐 주시고 이게 언제까지 진행될 수 있는지 또 봐주시면 재밌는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계획하면서 조금 더 제가 발전했다고 느껴지는 부분이 있으면 조금 더 진화된 방식의 동작들, 뭐 점프 스쿼트라던가 stand-up 푸시업 뭐 이런 거를 넣으면 조금 더 운동이 더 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추가해 볼 생각입니다. 어쨌든 오늘은 간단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오랜만에 하는 운동이라서 잘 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비가 와서 그런지 뭐 때문인지 모르기, 모르지만 동영상이 끊겨가지고 지금 굉장히 억울하네요. 지금 팔 분 동안 엄청 열심히 했는데 어쨌든 오늘 처음 하는 시간이었는데 앞으로 순례길을 걷는 동안 어, 최대한 자주 할 수 있으면 좋겠고요. 이걸 하면서 뭔가 튼튼한 몸과 마음을 좀 더 지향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의 아, Workout of the Day in Spain은 오늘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뵐 수 있겠죠? Buen camino.